남자를 미치게 하는 여자. 남자는 여자의 무엇에 미치는가? 자, 여기에 해당되는 여자, 남자가 있고 안 속하는 사람도 많다. 이걸 꼭 무슨 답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하지만 해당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말하는 것이다. 자, 우리가 어린 아이일 때 여자들은 소꿉놀이 같은 걸 해. 그치? 아주 정적인 걸 가지고 놀잖아. 움직이지 않는 예쁘고 그런 것들. 남자는 반대야. 동적인 걸 좋아해. 이게 로버트 뭐 이게 차 날아다니고 기어가고 그런 것들, 움직이는 동적인 것을 좋아하거든. 왜 그러냐면 그게 남자와 여자의 차이야. 그건 뭐 유전학적으로 따지고 그럴 필요도 없어. 머리 아파. 남자는 움직이는 걸 좋아해. 움직이는 그 반응, 역동적인 반응에 남자는 좀 미쳐. 호기심을 자극하고, 그렇지? 자, 내가 지금 이 말을 왜 하냐면 남자가 뭐에 좀 미치고 매력을 훅 빠지냐면 여자의 반응이야. 여자의 반응. 나는 이 꽃뱀이라는 예를 종종 들기는 해. 그러니까 제발 좀 이 꽃뱀이라는 말 듣고 좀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던데 좀 건강하게 받아들여. 이건 예니까. 꽃뱀들은, 초급 꽃뱀들은 몸을 줘. 그러나 중급 이상의 꽃뱀들은 몸을 안 줘. 뭘 하냐면 미소를 짓든지 그 남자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할 때 반응을 해. 반응을 그냥 이렇게 반응을, 아 그래? 우와, 이런 반응. 몸을 주고 그렇게 하지 않아. 이 반응을 한단 말이야. 말과 행동을 듣고 반응을 맞장구로 치는 거야. 아주 리얼하게, 리얼하게 우와 이렇게. 그러면 남자가 미친단 말이야. 대부분 다 그렇게 하면 남자는 뿅 가버려. 너희들이 그걸 못할 뿐이야. <clears throat> 술집이나 업소에 가면 여자들이 무슨 뭐 예뻐서 가는 줄 아냐? 그런 것도 있어. 하지만 여자애들의 반응 때문이야. 반응. 오빠 왔어요? 그러한 반응. 그것 때문에 돈을 크게 내고 그런 술집에 가는 거야. 꽃뱀도 그렇게 남자를 꼬시는 거야. 왜? 그러한 남자의 심리를 알기 때문에. 그러면 너희들이, 그러니까 너희들도 그런 술집 여자분들, 꽃뱀들, 뭐 꽃뱀은 나쁜 년들이지. <clears throat> 그런 걔네들하고 너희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야. 그런 것처럼 내가 예를 든 거야. 그만큼 반응이 남자를 미치게 한다는 것을 너희한테 알려주는 거야. <clears throat> 화장 예쁘게 하고 옷도 예쁘게 입고 좋아. 하지만 <clears throat> 그보다 더 신경 써야 될 게 그 남자의 말과 행동에 반응을 해봐. 반응을. 이건 정말 중요한 말이다. 연애가 잘 안 돼요, 못해요. 그러면 이걸 좀 너한테 특화시켜봐. 이 반응하는 거, 반응. 그 상대의 말과 행동에 아주 리얼하고 약간은 오버적으로 이렇게 반응하는 거. 자, 그러면 거기에 남자들은 미치게 돼 있어. 물론 몇 번의 시행착오는 필요하겠지. 그러나 그 방향성을 유지하라고. 그렇지? 시행착오, 뭐 이렇게 상대방 네가 그렇게 했는데 싫어할 수 있어. 그러나 그것도 다 시행착오야. 하지만 반응이 남자를 미치게 하는 가장 좋은 거야.